그래서 저는 숏을 들어왔죠. 뭐, 언젠간 내리겠죠, 그쵸? 몇 시죠? 알았어요, 익절. 살짝 낚인 것 같기도 하고, 그쵸? 15분 봉 보고 들어갔는데, 살짝 낚인 것 같기도 하고. 우선 빠른 익절이 되기를. 여러분 이절 했습니다. 익절했습니다. 내가 또 익절가 올리잖아요. 그럼 또 완전히 흉내린다. 오늘 내그내 그, 어, 메모장들이 얘기해주고 있잖아요. 내가 참다 참다, 어, 익절가 짧게 잡으면은 슝 내리고 또 참다 참다 짧게 내리면 또 슝. 진짜 오늘 몇 번째야? 이제 이번엔 안 속아요. 익절. 거의 다 왔어. 진짜 진짜. 오늘 네 번째 익절했어요. 많이 내려온 것 같아서 안 들어가고 싶었는데, 아직 방종까지 많이 남아서 숏 정말 짧게 먹으려고 한번더 들어왔어요. 와우, 나또 낚였어? 난감한데 여기서 낚이면 <laughs> 여러분 너무 제가 저점에서 잡아가지고, 너무 그 저점에서... 잡아가지고, 그냥 오늘은 이제 방종 시간도 가까워졌고 해서 손절했어요. 모두들 익절하세요.